오늘은 금강 자전거길로 합강 습지까지 갈 예정입니다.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좀 전에 해가 떴어요. 아침 해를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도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내리막길입니다. 시원하게 내려가는 기분이 정말 좋아요. 자전거를 타다 보면 내리막길이 오르막이 되기도 하고 반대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잘 내려가면 오르막길이 좀 더 수월해질 수도 있어요. 이응 다리가 보여요. 국내에서 가장 긴 보행 전용 교량입니다. 다리 길이는 한글이 반포된 천사백사십육 년과 같은 천사백사십육 미터입니다. 강을 따라가다 보면 이름을 모르는 새와 곤충 소리를 맘껏 들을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지죠? 역시 강을 따라가다 보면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자전거길 곳곳에 쉴 곳이 있습니다. 잠깐 멈춰서 주변 녹지를 둘러보세요. 눈을 감고 자연의 소리도 느껴보세요. 다시 출발. 도로 옹벽에 독특한 자전거 조형물이 있어요. 폐자전거를 이용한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사생활권을 지나 미개발 구역으로 들어오니 풍경이 달라졌어요. 건물보다는 숲과 강변에 자라고 있는 나무들이 보입니다. 아파트로 가득한 한솔동이나 삼사생활권에서는 보기 힘든 숲이에요. 요정이나 신비한 존재들이 나타날 것 같아요.
합강은 금강과 미호강이 합쳐지는 구역으로 대규모 자연 습지가 있어요. 이 습지는 보존 가치가 높아서 이천십팔 년 생태계 변화 관찰 지역으로 지정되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금강유역 환경회의에서 세종시민습지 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내셔널트러스트가 공모한 이곳만은 꼭 지키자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법종보호종과 멸종위기 야생생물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미호천 보행교에서 보이는 합강 습지입니다. 잔잔하던 미호강이 다리 밑을 지나면서 거친 물살을 만들며 금강으로 들어갑니다. 금강은 세종을 관통해서 흐르며 사계절 다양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금강 유역에는 다양한 종의 나무와 동식물이 살고 있습니다. 금강이 품고 있는 합강 습지는 보존해야 할 다양한 생물의 보금자리가 되고 습지의 흙과 미생물, 물풀이 물을 정화합니다. 습지의 식물들은 이산화탄소 양을 조절해 지구 온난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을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금강을요. 아이들과 함께 강에 대해 이야기하며 볼 수 있는 그림책도 소개합니다.